이 영상은 전라북도 교육연구정보원과 함께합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이 보드게임할 때 자주 사용하는 모래시계. 오늘은 일 분을 측정하는 모래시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험 준비물은 간단합니다. 생모래, 페트병 두 개, 플라스틱 연결관, 흰 종이, 전자저울, 초시계. 잠깐, 모래가 없는 경우엔 모래 대신 쌀, 팥, 설탕 등 다른 재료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럼 실험을 시작해 볼까요? 먼저 모래시계에 사용할 모래를 적당히 준비해서 전자저울로 측정합니다. 다음으로 페트병 하나에 준비한 모래를 넣고 플라스틱 연결관을 돌려 끼워줍니다. 플라스틱 연결관 반대쪽에도 다른 한 개의 페트병을 돌려 연결시켜주면 완성! 이제 초시계로 페트병 속 생모래가 모두 떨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을 측정해 볼까요? 이런, 일 분을 측정하는 모래시계를 만들고 싶었는데 십육 초밖에 안 걸렸습니다. 이렇게 탐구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 생겼다면 문제의 원인을 찾아 해결 방법을 생각해 봐야 하는데요. 모래시계로 일 분을 측정하는데 필요한 모래의 양을 예상해 볼까요? 생모래 사십 그램에 십육 초니까 생모래 백오십 그램 정도면 대충 일 분이 되겠구나. 이제 해결 방법을 바탕으로 모래시계를 다시 만들고 초시계로 모래가 모두 떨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을 측정해 봅시다. 이렇게 과학 탐구를 하기 위해서는 관찰, 측정, 예상하는 과정이 필요한데요. 여러분들도 각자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거쳐 일 분을 측정하는 모래시계를 직접 만들어 볼까요?